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좀 많이 좋아했었던 래퍼인데 이거 뭔지 아시나요? 일리어네어 Signs. 도끼가 얼마 전에 이제 기사가 났죠. 주얼리를 약 2억 4,700만 원 정도를 구매를 하고 4천여만 원 정도를 아직 대금을 납부하지 않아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물품대금 소송을 당했다, 이렇게 이제 기사를 봤는데 문제가 걸리는 게 몇 개가 있어요. 여기서 먼저 이 대금을 일리어네어 레코즈라는 회사, 그러니까 도끼가 이제 수장으로 있는 회사의 대금으로 썼다면 어떤 형법상의 책임을 물어야 하는지 그런 게 하나 있고, 그리고 2억 4,700만 원 정도의 중에서 이제 4천여만 원 정도를 납부를 하지 않으면서 납부를 못하겠다, 뭐 자기 통장에 뭐 6원밖에 없다, 6원밖에 없을까요? 하지만 어쨌든 4천여만 원 정도를 돈이 없어 못 내겠다 이렇게 한 것에 대해서 이게 사기냐, 뭐 이런 두 가지 문제, 크게 두 가지 문제만 볼게요. 오늘은 두 가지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. 먼저 이게 횡령이냐, 먼저 그런 게 있을 것 같아요. 도끼가 직접 뭐 이 주얼리를 사고 싶지 않았는데 도끼가 사는 것처럼 해서 일리어네어가 돈을 주고 이 주얼리를 광고한다든지 뭐 이런 거였으면 횡령이 아니겠죠. 일리어네어 돈으로 도끼가 이걸 샀더라도 횡령이 안 되겠죠, 이런 거는. 근데 그게 아닌 걸로 이제 기사상으로는 나오는 것 같아요, 제가 볼 때는. 그러면 본인이 스스로 개인적인 용도로 사용하기 위해서 회사의 돈을 사용했다, 그럴 경우에 형법 제356조에 횡령죄가 규정이 되어 있는데 이제 횡령죄에 해당이 될 수가 있어요. 왜냐하면 아무리 자기가 내가 세운 회사고 나 혼자 대표야, 1인 회사일 경우라도 예를 들어서 이사가 있고 뭐 주주가 본인이 100% 주주가 아니라든지 뭐 이런 경우가 있다면 회사의 돈을 내 돈처럼 그냥 쓰면 그건 횡령이에요. 이게 100% 자기 돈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. 왜냐하면 주주가 다른 지분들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그 지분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우리도 거기에 권리가 있는데 그 돈을 너 맘대로 쓰면 이건 횡령이다, 이렇게 주장할 수가 있고, 실제로 판례에서도 횡령이라고 보고 있어요. 주주로 이제 배당금을 받게 되고 자기 돈으로 이제 떨어진 이후, 자기 통장으로 들어온, 개인적인 통장으로 들어온 이후에 그 돈을 써야지, 그냥 회사 통장에 있는 걸 가지고 회사 카드로 긁는다든지 회사 통장에 있는 걸 바로 계좌이체한다든지 이렇게 하면 업무상 횡령이 되는 거예요. 업무상 횡령. 횡령이 아니라 더 가중된 처벌이 되는 거고, 예를 들어서 그 횡령한 금액이 예를 들어서 뭐 회사 돈을 사용해서 산 주얼리나 차 뭐 아니면 뭐 이렇게 쓰는 돈이 5억이 넘어가면 특정 경제범죄 처벌 등에 관한 법률, 줄여서 특경법에 의해서 훨씬 가중처벌되는, 그렇게 이제 법이 규정돼 있어요. 그리고 또 한 가지 문제점이 이제 남은 4천만 원에 대해서 갚지 않겠다, 주지 못하겠다, 이 도끼가 그렇게 말했다고 하는데 이게 그럼 사기죄가 되냐?
사기가 되려면 일단 처음부터 변제할 의사가 없거나 변제할 능력이 없거나 그래야 돼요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보면 사기죄가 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. 왜냐면 도끼가 2억 4,700만 원 정도의 주얼리를 사고 지금까지 2억 정도를 갚았잖아요. 2억 정도를 갚고 남은 4천만 원을 못 갚겠다. 이거는 처음부터 변제할 의사나 능력이 없었다기보다는 나중에 실제로 정말 계좌에 6원밖에 없어서 못 갚는다든지 아니면 어떤 다른 문제가 있어서 못 갚게 됐다든지 뭐 이런 거지. 그러니까 단순히 민사적으로 해결할 문제인 거지 형사적으로 이거를 뭐 사기로 걸어서 뭐 이렇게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뭐 저만이 아니라 다른 변호사님들도 아마 비슷하게 생각하실 것 같고. 근데 이런 사기 수법은 있을 수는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제가 어떤 사람한테 돈을 빌려요. 1억을 빌린다고 쳐. 1억을 빌렸는데 사기칠 생각으로 이제 빌렸다고 쳐봐요. 1억을 빌렸는데 처음에 의심을 안 받기 위해서 한 20만 원, 30만 원, 100만 원 요렇게 초반에 조금 갚아. 그럼 이제 사람이 상대방이 이제 아, 얘는 그래도 조금 조금씩 처음부터 이제 초반부터 갚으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하면서 안심하겠죠. 그 다음에 잠적하는 거야. 나머지 돈을 가지고. 그런 사람들 꽤 많아요. 그래서 옛날에는 어떻게 됐냐면 채권자가 이 돈 빌려간 사람을 사기죄로 고소했을 경우에는 처음에는 아니 처음에 이렇게 갚았잖아, 사기로는 보기 힘들 것 같아, 그냥 민사로 잘 해결해 보세요, 이렇게 되는 사례도 있었다고 들었어요. 근데 이제 좀 이 수사 기법도 좀 발달하고 이런 사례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이게 어느 하나의 사기 수법으로 정착이 된 걸로 봐서 처음에 좀 갚았다 하더라도 뭐 대부분의 양을 갚지 않았다거나 연락을 뭐 씹었다든지 잠적했다든지 사라졌다든지 이런 식으로 배째라 이런 식으로 했다든지 이런 거가 있으면 사기로 보는 최근 실무 사례가 많아요. 하여튼 지금까지 뭐 좀 도끼 최근에 이제 좀 문제가 된 사건들을 봤는데 전 좀 이해가 안 돼요. 왜냐면 4천만 원인데 제가 알기로는 도끼가 한 번 공연하면 그 정도 받는 걸로 알고 있고, 가지고 있는 차만 해도, 가지고 있는 시계 뭐 이런 것만 해도 충분히 갚을 수 있는 금액이잖아요. 그리고 식비가 뭐 1,000만 원 뭐 이렇게 들었어요. 그리고 뭐 최고급 호텔의 펜트하우스에서 계속 살고 있고, 그런 것들을 봤을 때 못 갚아서 안 갚는다기보다는 다른 이유가 뭐 상대 업체에 어떤 문제가 있다던가 뭐 이런 거가 있을 수도 있죠. 근데 뭐 최근 기사를 보니까 상대방이 이제 물품 대금 반환 소송을 했을 때 뭐 원고 피고가 이제 만나서 소송 끝까지 가지 말고 우리 조정해서 합의해서 끝내자 이런 절차가 있는데, 그 절차, 조정 절차에 이제 회부가 돼서 조정을 하고 있다고 들었는데, 아마 여기서 아마 잘 뭐 얼마 정도 이렇게 잘 딱 합의를 해서 끝날 것 같긴 해요. 뭐 어쨌든 그럴 것 같긴 한데, 제가 생각했을 때는 도끼 씨가 4천여만 원 정도를 갚지 않아서 생기는 이미지 실추에 대한 비용을 따졌을 때 그냥 잘 이렇게 합의를 해서 해결을 하시는 게 좀 더 이제 앞으로 활동하시는데 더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고, 그런 의미에서 좀 지금 민사소송에서 조정 절차에 회부가 됐다고 하니까 거기서 잘 이제 합의를 해서 이 사건을 잘 마무리 지으시는 게 제 입장에서는 더 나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
네, 뭐 별로 그렇게 쟁점이 될 만한 게 많이 없어서 간단하게만 살펴봤고, 혹시 여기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면 그냥 댓글에 달아주시면 제가 댓글로 또 답변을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